안녕하세요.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원장입니다. 어, 오늘 보실 사진은요, 어, 전후 사진을 보시겠는데요. 전 사진이 제가 <laughs> 포커스를 너무 잘못 맞춰서 죄송합니다. 제가 확인을 하고 사진을 찍었어야 되는데 찍고 수술에 바로 들어가서 좀 포커스가 안 맞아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사진의 눈의 모습을 보면요, 눈이 좀 작습니다. 그리고 검은 동자를 많이 가리고 있죠. 어, 그러면서 쌍꺼풀 수술을 원하셨는데요. 어, 안검열이 사실 희미하긴 하지만 약간 이쪽과 이쪽은 높이가 차이가 납니다. 여기가 더 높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안검열이. 그래서 어, 그것 때문에도 짝눈이 굉장히 심해 보였고요. 이를 이제 시각적으로 좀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서 수술을 진행을 하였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면 검은자의 노출도 여기에 비해서 이쪽이 좀 작죠. 그런데 문제는 눈썹은 여기가 더 높습니다. 여기 검은자를 더 노출시키면 여긴 더 좁아 보이겠죠? 그럼 또 짝눈으로 더 보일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라인의 높이와 눈매 교정의 양을 판단을 해야 될 것입니다. 환자분은 이제 부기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눈이 뭐 많이 안 커진 것 같지만 부기가 빠지고 나면은 꽤 커 보일 것입니다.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 제가 눈매 교정을 더 할 수도 있었죠. 더 검은자의 노출을 더 보이게 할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안 한 이유는 여기가 더 좁아져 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. 노출을 더 많이 하면 더 좁아지고 더 두툼해지고 좀 더 강해버린 인상이 되기 때문에 적당한 수준에서 눈매 교정을 시행을 하였습니다. 항상 눈매 교정을 시행을 할 때는요, 눈썹과 눈의 상관관계를 봐야 되고, 눈매 교정을 하면 눈썹과 눈 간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현상이 생긴다. 이 점을 뭐 아주 대부분에서는 해당이 됩니다. 전부는 아니지만 그런 점을 꼭 인식을 하시고요. 또 눈과 눈썹이 가까워지기 때문에 공간은 줄었는데 그 안에 내용물은 거의 그대로죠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? 큰 가방에서 작은 가방으로 줄어들었는데 내용물은 그대로라는 거죠. 그러면은 가방이 빵빵하겠죠. 마찬가지로 눈두덩이가 빵빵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의 그런 거를 감수하고 수술을 하죠. 눈매 교정을 할 때는. 그래서 이러한 결과가 있을 수 있다. 좀 더 빵빵해질 수 있기 때문에 눈매 교정을 좀 덜 할 것인가 더 할 것인가, 혹은 라인이 높을 것인가 낮을 것인가, 눈썹과 눈 간의 거리는 어떻게 설정을 할 것인가, 변화된 모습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의사가 꼭 예측을 하고 환자분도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고 수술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원장이었습니다.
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